안녕하십니까. Time Machine의 수집세계 Time Machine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의 소개할 영상은 제31회 화동 우편 경매의 카탈로그가 도착을 저도 해서 받아가지고요. 이번 그 우편 경매에 주목할 만한 콜렉션의 품목들이 몇 가지 눈에 띄는 게 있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요게 이제 이번에 받은 제31회 화동 우편 경매의 카탈로그인데요. 일단은 예년에 비해서 카탈로그의 두께가 상당히 두꺼워졌습니다. 출품작들이 <laughs> 많았다는 거죠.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은 뭐 화동의 그 창립 50주년을 맞이해서 출품작들을 좀 대거 또 많이 응모를 받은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예, 일단은 화동 경매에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죠. 화동 경매는 이제 우리나라의 최대의 그 화폐 그 딜러이면서 세 가지 경매가 있는데, 첫 번째는 오프라인 경매라 그래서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대체가 됐지만 예전에는 일정한 지정된 장소에 모여서 오프라인으로 경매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 경매에 참가를 해서 비딩을 해가지고 최고가의 입찰자한테 낙찰이 되는 그런 시스템의 오프라인 경매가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는 화동 홈페이지에서 진행하는 화동 온라인 경매가 있고요. 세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동 우편 경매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 화동 우편 경매는 예전에 이제 뭐 70년대, 80년대에는 그 지방에 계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편으로 경매를 이렇게 비딩을 받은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편이나 또는 이제 뭐 80년대 이후에는 이제 팩스 이런 걸로 이제 접수를 받아가지고 최고가 비딩을 하신 분이 낙찰이 되는 걸로 그렇게 되었었는데, 이제 거의 이제 90년대 이후에는 거의 대부분 이제 이메일로 경매를 접수를 많이 받고 있죠. 그래서 뭐 전통에 따라서 우편 경매라는 타이틀은 계속 이렇게 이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번 화동우편 경매에 뭐 여러 가지 출품물들이 대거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우편 경매 책자를 보면서 눈여겨 볼 만한 것들을 제가 이렇게 포스테지로 몇 가지 붙여놨는데 한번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 눈여겨 볼 만한 것은 바로 중국의 1kg 은화들이 눈에 보이는데요. 자, 1kg 은화, 여러분들 뭐 1kg 은화를 직접 이제 수집을 해 보신 분도 계시고, 아직 1kg 은화를 직접 이제 수집해 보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게 <laughs> 말 그대로 1kg라는 은화의 무게는 상당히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무겁고 사이즈도 엄청나게 크고 웅장하고, 그게 또 이제 무광 프루프로 되어 있으니까 되게 예쁘죠. 예, 그래서 그간에 이제 은값이, 광물값이 굉장히 올랐을 때는 상당히 이제 가격도 되게 높았었는데, 일단 지금 출품된 것을 보니까 가격이 좀 많이 저렴하게 출품 시작가가 이제 스타트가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베이징 올림픽 1kg 색채 은화가 요게 이제 3차 은화인데, 액면가는 300위안이고요. 자, 프루프로 되어 있는데 100만원으로 출발했네요. 가격이 일단은 굉장히 저렴하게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불교의 성지 아미산 1kg 은화인데, 요거는 출발가가 150만원으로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이번에 경매에서 최종 낙찰가가 이 1kg 은화들이 얼마에 낙찰될지 한번 이것도 눈여겨 볼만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거 바로 너무나 유명한 우리나라 구왕국 주화의 단양은화죠. 단양은화. 대조선 개국 501년 1892년도에 발행이 된 단양은화고요. NGC사에서 AU 디테일을 받은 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AU 디테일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출발가는 600만원으로 출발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과연 이 AU 디테일을 받은 단양은화의 최종 낙찰가는 얼마가 될지 이것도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세 번째는 현행주화의 최고봉이죠. 현행주화의 꽃, 바로 1982년 무광 프루프 현행주화 세트입니다. 예, 82년에 현행주화를 프루프 세트로 최초로 우리가 만들었고, 이거는 그 현행주화 프루프 세트는 일본보다 우리가 훨씬 더 앞서서 만든 거는 여러분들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나라는 82년에 만들었고, 거기에 충격을 받은 일본은 1987년도가 돼서야 현행주화의 프루프 세트를 만들게 되죠. 그래서 일본보다도 무려 5년이나 앞서서 우리나라는 현행주화 프루프 세트를 만들었다는 거, 그리고 단 2000세트만 발행이 되었기 때문에 희소도는 상당하죠. 그래서 일단 98년 민트 세트에 비할 바가 아닐 정도로 굉장히 희소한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그리고 아름다운 자태를 가지고 있고요. 출발가는 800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일단은 오리지널 케이스, 벨벳 케이스 안에 6종 세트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거는 얼마가 또 최종 낙찰이 될지 우리가 귀추가 주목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 것은 뭐가 있을까요? 자, 바로 5000년 영광사의 은화 세트들이죠. 자, 5000년 영광사는 기념주화 중에서 수집가들이 가장 인기가 많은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 좌측에 보시는 것은 6종 은화 세트인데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양호해 보입니다. 네, 나름대로. 그리고 오리지널 케이스에 세팅이 되어 있네요. 출발가는 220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최종 낙찰가가 얼마가 될지 궁금해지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우측 것을 보게 되면은 5000년 영광사의 6종 세트가 모두 다 NGC grading을 받은 그레이딩 주화이고, 그 다음에 68등급에서부터 69등급까지 이렇게 6종 세트를 받았네요. 출발가가 700만 원이 되어 있는데, 과연 이 영광사 은화 세트, 그레이딩 세트는 얼마에 낙찰이 될지 이것도 한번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영광사의 거북선 금화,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의 금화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laughs> 너무나 유명하고 주화 수집가라면 정말 꿈의 아이템이죠. 네, 저도 정말 너무나 탐나고 <laughs> 너무나 수집해보고 싶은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바로 5000년 영광사의 금화은화 12종 세트입니다.
자, 요거는 지금 오리지널 케이스에 들어있는 12종 세트가 완세트로 되어 있고요. 금화 6종, 은화 6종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clears throat> 5000년 영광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내용을 나중에 뭐 좀 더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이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영광사의 그 12종 세트 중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오리지널 세트지만은 specimen 세트가 있어요. specimen 세트 같은 경우는 금화, 은화가 아니라 금도금, 은도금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뒷면에는 그 solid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민자입니다. 민자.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그 specimen이 아니라 오리지널 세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출발가가 무려 4천만 원이 되어 <laughs> 있는 거죠. 예. 그래서 통상적으로 예전에는 이제 출발가가 한 3,500만 원 수준이 됐었는데 출발가가 좀 많이 높아졌네요. 4천만 원인데 과연 이제 최근에 뭐 이 5000년 영광사 12종 세트 같은 경우는 거의 평가되는 금액이 약 5천만 원대가 넘어가죠. 그래서 요것도 아마 한번 최종 낙찰가가 얼마 정도로 낙찰될지 한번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될 아이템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뭐 메달류 같은 것도 한번 눈여겨봐 보세요. 이런 메달들이 조폐공사의 메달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인기가 높기 때문에 이런 조폐공사 메달들도 여러분들 한번 최종 낙찰가가 얼마가 나올지 한번 눈여겨봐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눈여겨봐야 될 품목은 바로 재미난 아이템들이 이번에 좀 많이 출품이 되는데 바로 훈장 시리즈죠. 우리나라의 훈장들이 좀 여러 가지가 좀 많이 출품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예, 국민훈장서부터 예, 건국훈장이고요. 이건요. 그 다음에 이거는 국민훈장, 그 다음에 무공훈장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훈장은 제가 나중에 별도로 한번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지만은 <clears throat> 자, 요 책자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행정자치부에서 좀 어렵게 한 십수년 전에 한 15년 넘은 것 같아요. 그때 이제 행정자치부에 제가 직접 방문해 가지고 요 훈장에 대한 책자를 제가 좀 어렵게 입수를 했는데, 우리나라의 훈장은 총 12개 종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예, 무궁화 대훈장서부터 건국훈장, 국민훈장, 무공훈장, 예, 근정훈장, 보국훈장, 그 다음에 수교훈장, 산업훈장, 새마을훈장, 문화훈장, 체육훈장, 그 다음에 과학기술훈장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12개 종류가 있는데, 자, 여기 무궁화 대훈장 같은 경우는 거의 국가 원수들한테 이렇게 그 수여를 하죠. 그래서 대통령을 지니셨던 분들, 그런 분들한테 이제 하기 때문에 요거는 등급이 없습니다. 그 외에는 1등급서부터 5등급까지 훈격이 나눠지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이 많은 그 종류를 다 수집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것이 바로 훈장 수집입니다. 자, 그리고 훈장보다 훈격이 이제 조금 아래에 돼 있는 것이 바로 포장이라고 있죠. 포장. 자, 포장이라는 게 있는데 뭐 건국포장, 국민포장도 쭉 해가지고 역시 12개 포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표창이란 것도 있죠. 표창. 자, 표창이란 것도 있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일단 상세하게 훈장과 포장과 포장은, 표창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나중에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상세하게 내용들이 있으니까 이제 추후에 기회가 되게 되면 영상 제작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그 훈장과 관련돼서 수집했던 분들이 굉장히 극소수였는데 지금은 이런 좀 매니아층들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구한국 시대 때도 훈장이 있거든요. 팔괘장 같은 태극 훈장, 그런 팔괘장 같은 것도 상당히 가격이 넘사벽이에요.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거 이상으로 엄청난 가격대를 자랑하고, 그 다음에 잔존 수량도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구한국 시대 때 나왔던 훈장들도 뭐 여러분들 한번 일단은 눈여겨보시고 그 공부를 해두시면 좋겠죠. 이번에 출품되진 않았습니다. 구한국 시대 때 훈장은요. 자, 그래서 이렇게 훈장과 여러 가지 훈장들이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또 제가 한 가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훈장을 여러분들 수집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하셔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자, 여기에 좀 <coughs> 카탈로그 보시게 되면 이렇게 훈장의 수여 번호가 각인이 되어 있죠. 예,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 요것도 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훈장 번호가. 예, 그래서 이렇게 훈장 번호가 각인이 되어 있는 것은 지금 잠깐만요. 이거 지금 각인이 되어 있나? 잠깐만, 다시 한번 봐볼게요. 요거는 밑에 거는 각인이 안 되어 있군요. 예. 예전에는 이제 훈장이 보게 되면 이렇게 수여 번호라는 게 다 각인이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그 버전 자체가 이제 도안 자체가 이제 구도안이죠. 그 훈장도 디자인이 계속 발전해 가지고 이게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 이거 화랑 무공훈장 같은 경우도 이게 구형 버전이고 이게 신형 버전이거든요. 예, 그래서 디자인이 완전 틀리죠. 그래서 시대별로 이거를 또 훈장을 수집하다 보면은 굉장히 또 많은 종류가 있기 때문에 훈장에 수집하는 것도 정말 난이도가 엄청나게 높다고 보시면 되죠.
예. 그래서 예, 이런 훈장들, 예, 그리고 또 여기 재미난 것도 이제 이런 것들도 좀 출품이 됐어요. 참전용사 메달, 예, 이런 것들과 요거는 호국 영웅장, 이거는 조폐공사에서 발행이 된 물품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좀 인기가 많은 편인데, 저희 아버님도 이거 받으셨습니다. <laughs> 네, 참고적으로 예전에 이제 6.25에 참전하셨던 분들한테는 다 지급을 했었었고요. 그다음에 국가유공자 이런 관련된 물품들, 이건데 여기 잘못 나왔는데 국가유공자 훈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훈장 아닙니다. 이건 훈장은 아닙니다. 훈격은 없습니다. 이런 거는 그냥 이제 이거는 이제 기념장으로 봐야 돼요. 여기도 좀 잘못 나왔는데, 예, 전공 상경 상군경, 예, 훈장이라고 되는데 이건 훈장이 아닙니다. 예, 기념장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해서 보시고, 자, 훈장이라는 것은 훈격이 있는 것을 훈장이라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이거는 훈격이 없는 기념장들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예, 호국 영웅장이라 그러잖아요. 예, 기념장이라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기념장과 훈장이 뭐 모양이 비슷하다 그래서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헌혈 유공자, 금장과 은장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것들도 예, 분명 훈장이 아니고 기념장이에요. 기념장. 그래서 기념장과 훈장에 대해서도 제가 나중에 추후에 한번 상세하게 한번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월드컵 기념장, 이것도 기장이죠. 이것도 기념장입니다. 기념장. 자, 그 다음에 눈여겨볼 만한 물품이 또 뭐가 있을까요? 바로 예, 을 100원이 출품이 되었네요. 예, 판기호는 2번. 예, 그리고 지폐 컨디션은 예, 극미품 플러스, 예, XF 플러스급으로 지금 출품이 되었고, 출품가는 500만 원으로 출품이 되었는데, 을백의 명성으로 보자면은 일단 출발가는 굉장히 좀 저렴하게 출발이 된 게 아닌가 생각이 될 정도로 굉장히 귀한 을백 지폐가 이번에 출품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 낙찰가가 얼마가 될지 이것도 좀 귀추가 주목이 되는 물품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아이템이 또 뭐가 있나 보니까 바로 맨 마지막 페이지에 보니까요. 예, 스펙시멘 시리즈가 이렇게 나온 게 있습니다. 자, 영재 5원권, 예, PMG 65등급에 EPQ 해서 30만원으로 출발가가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영재 50원권, 예, PMG 64등급에 50만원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예, 영재 100원권, PMG 66등급 EPQ에 40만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견냥권이기 때문에 눈여겨 볼만은 하죠. 예. 근데 이제 그 영재 견냥권이 거의 대부분 제로 포인트 견냥권들은 정말로 만나기 어렵습니다. 예, 정말로 그 하늘의 별 따기고요. 거의 대부분 견냥권을 막 보시게 되면은 거의 대부분 일반 번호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오리지널 그 제로 포인트 견냥권이 있기는 있는데 정말로 만나기가 어렵다는 거. 그래서 예, 요거는 이제 일반 번호로 되어 있네요. 구성이. 영재 500원에 예, 스펙시멘 노트, 예, PMG 65등급에 EPQ 40만원 출발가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지폐들이죠. 예, 등급들도 괜찮고요. 한번 이것도 한번 잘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50전 예, 견냥권이 스펙시멘이 나와 있네요. 예, 요거는 이제 1년 기호가, 1년 번호가 없는 지폐죠. 예, 1년 기호만 2번으로 되어 있고, 예, 스펙시멘 되어 있고, PMG 65등급에 EPQ 되어 있고, 15만원 출발가로 되어 있는데, 요것들도 최종 낙찰가가 얼마가 될지 궁금한 지폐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하게 이번 이게 6월 15일 날 마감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 예, 화동 우편경매 30일에 예, 최종 우편경매에 여러분들도 뭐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관심 있는 품목들에 비딩을 해 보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제가 찝어드린 물품에 대해서도 한번 여러분들 최종 낙찰가가 얼마가 될지 한번 지켜보셨다가 수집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Time Machine이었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